시편 십이 편 오 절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시편 십이 편 오 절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십이 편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아멘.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아멘.
저희 교회 앞에는 신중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신중초등학교 정문에 보면은 우리 교회 앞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가 다 스쿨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스쿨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 표현하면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나 청소년들의 교통사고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주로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앞에 통학로 주변에 설치된 보호구역으로 안전표시로, 안전표시들이 있고 또 도로 반사경이라든지 과속 방지턱들이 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을 지나갈 때는 아, 대단히 조심을 하게 되죠. 이 스쿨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지역에서 자동차들이 운행할 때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스쿨존 이외에도 학교 주변에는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 내에는 노래방이라든지 주점이라든지 오락실, 피씨방, 만화방 등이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이러한 스쿨존처럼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이런 안전지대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안전지대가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안전하냐? 그렇지는 않죠. 과학과 의학이 발달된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잖아요. 근데 의술이나 과학의 힘으로 치료가 안 되는 이런 신종, 변종 바이러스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희귀병, 불치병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전 세계 뉴스가 주목된 것이 뭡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였습니다. 아마 이런 바이러스가 일 년이었지만 이제 가면 갈수록 더 많은 변종 바이러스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계속 가져다 주겠죠. 그리고 사람들은 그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음을 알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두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죠. 야, 안전한 곳이 없는데 그 안전한 곳이 어딘가 찾을 때 사람이 찾는 것이 있고 하나님이 만들어진 안전지대를 찾는 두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사는 이 땅 그 어디에도 안전지대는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보면은 안전지대란 도로를 횡단하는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 정해놓은 곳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보행자들의 안전을 위해 정해놓은 그 안전지대에서 가장 빈번하게 가장 큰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정해놓은 그곳에서 이러한 모순된 모습들이 등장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런 모순된 세상에서 인간들은 자신의 안전지대를 오늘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어디에서도 안전지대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환난과 재난을 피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특별한 장소, 다시 말해서 어떤 지명을 가리켜서 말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성경상에, 성경상에 많은 그 지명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어떤 요새들을 보면은 그 요새들이 더 많은 침략을 받았고 더 많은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요새라고 해서 피했던 사람들이 그곳에서 더 많이 죽어갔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인간이 생각한 그 안전한 지역, 이것은 어떤 지리적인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지대는 우리 인류의 소망이고 우리 인류의 꿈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풍파를 겪어본 사람은 풍파 없이 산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 것인가를 알지요. 중병을 앓아본 사람은 건강의 소중함을 압니다. 사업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진 사람, 큰 아픔을 겪어본 사람은 정말로 안정된 가정생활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교회 생활의 갈등을 겪어본 사람은 교회의 행복한 교회 생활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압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안전지대를 원합니다.
가정이, 교회가, 사업이, 직장이, 경제가, 국가가 안정되기를 얼마나 바라며 살아왔습니까? 그러나 시시때때로 슬픔과 실망의 광풍이, 실패와 환난의 모진 바람이 우리를 무자비하게 내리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인 것입니다. 그 어딘가에 행복하고 안전한 지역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죠. 그러나 그러한 곳은 없다는 거잖아요. 이 땅은 마치 바다와 같아서 풍랑 그칠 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요? 이 세상을 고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갈수록 되살아날 말도 있습니다. 살면 살수록 걱정 그칠 날이 없고 우리의 숨이 다 하는 날까지 바람 잘 날이 없는 곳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풍랑을 어떻게, 어떻게 직면하냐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수선하고 어지러울 때마다 사람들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 그것이 바로 이제 신앙 수준에 따라서 판가름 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시험을 당해도 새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에 부딪혔다 할지라도 우리는 파괴주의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습니다. 타협주의적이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 문제를 회피하고 도망치는 도피주의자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문제 앞에 창조적인, 긍정적인 믿음의 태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우선 뭡니까? 모순된 삶의 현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인정해야 돼요. 그대로 인정하면서, 그리고 모든 사람이 낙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희망을 선포하는 것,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새로운 돌출구를 찾아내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잿더미 위에서 새로운 세계를 건설해낼 수 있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인 것입니다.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세상을 밝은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모습인 것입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 보면은 경건한 사람의 삶은 달걀을 삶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모든 음식물은 어떻게 합니까? 삶을수록 흐물흐물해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액체가 되고 말죠. 그러나 달걀은 어떻습니까? 달걀은 삶을수록 더욱더 단단해집니다. 그러니까 문제 속에 집어넣었을 때 보통 사람들은 흐물흐물하다가 그냥 풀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편안할 때는 강한 듯 보입니다. 평안할 때는 온유한 듯 보입니다. 편안할 때는 겸손한 듯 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도 어려운 일을 만나보면 쉽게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사람은 마치 달걀을 삶는 것처럼 고난의 가마 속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그 삶이 더욱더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신앙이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이 고난의 위기 속에 있다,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단단해질 수 있는 기회임을 아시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단단해지기를 바랍니다. 한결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이 불안할 때, 환경이 무너질 때 여러분은 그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직면하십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는 국가를 찾아 떠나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까? 세상 다 썩었다. 함께 썩어버리자. 먹고 마시고 즐기다. 너도 죽고 나도 죽다. 삶을 포기하려고 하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오늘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십이 편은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과 십 사람들의 배신을 당한 후에 지은 시입니다. 십 사람들은 사울의 보복이 두려워서 사울에게 다윗을 밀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겉으로는 다윗에게 우호적인 체하면서 실제로는 다윗을 배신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때문에 다윗은 막다른 골목까지 밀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다윗은 그렇게 억울하고 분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사울에게 붙들려서 이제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눈을 어둡게 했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배신했지만은 하나님은 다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사울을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다윗은 깨닫게 됐죠. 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안전지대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이 편 오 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안전한 지대에 두시겠다라고 약속해주는 고백을 다윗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에 봐도 하나님은 우리의 뭐라고 했습니까? 피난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뭐라고 했습니까? 힘이라고 했습니다. 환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라고 시편 사십육 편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편 사십육 편의 고백은 바로 이 히스기야 왕 때의 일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예루살렘이 구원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배경으로 해서 고라 자손이 쓴 찬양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개인 찬양시와는 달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구속된, 구원된 사건을 바탕으로 하여 기록된 어떤 민족적인 그런 찬양시가 바로 시편 사십육 편입니다. 이 시편 사십육 편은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 이 마틴 루터가 아주 위기에 부딪히고 어려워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계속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는 그런 절체절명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이 시편 사십육 편을 읽다가 큰 은혜를 받고 힘을 얻어서 종교개혁을 계속 할 수 있었어요. 그때 받은 은혜로 노래로 만들어 부른 것이 찬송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찬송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시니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나를 우리를 구원하여 내시리라. 바로 그 곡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뭐라고 했습니까? 피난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되는 거예요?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종교개혁을 계속 진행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각 성에 도피성을 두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도피성 여섯 개를 두었는데 그 도피성은 어떤 곳이냐면 고의가 아닌 부지 중에 살해한 자들이 그 도피성에 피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도피성에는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타국인과 거기에 거류, 거주하는 그 피할 거류민도 다 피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그것이 이제 민수기 삼십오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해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은요, 부지 중에 살해한 자들에게 피할 수 있는 안전한 지대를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가 정신적인 건, 긴장과 고민에 쫓길 때, 그리고 불안과 공포에 시달릴 때 어디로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도피성이 따로 있습니까?
우리가 찬송 불렀잖아요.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고 했습니다. 피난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피할 곳이 있습니다. 도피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께 피하였다. 그러니까 이런 고백은 나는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자신의 무력함을 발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물며 보세요. 하나님께로 피한 자를 하나님께서 버리시겠습니까? 구약성서에 보면은 이 피난처라는 말의 뜻은 이 높은 곳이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에 올라가면 땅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안전지대는 낮은 곳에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높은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우리의 안전지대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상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모진 환난과 혼란 속에서도 높은 곳에 안전지대를 두고 살았습니다. 십자가 그늘, 주님의 품 그곳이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우리의 안전지대가 어디겠습니까? 하나님의 품입니다. 십자가 그늘 밑입니다. 그곳에서 편안히 쉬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안전지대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 어디에서 안전지대를 찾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고. 오히려 진정한 안전지대는 어딜까요? 바로 내가 있는 그곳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에 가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주님께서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를 가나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곳, 그곳이 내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안전한 곳입니다. 내가 복을 받아 가정에 가면 가정의 안전지대가 되고, 내가 직장에 가면 그곳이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안전지대가 어디입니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곳, 거기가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초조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가는 그곳이 바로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삼 년 동안 사역하셨습니다. 근데 한 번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풍랑을 만났잖아요. 그 당황하는 제자들 향해서 주님은 뭐라고 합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책망을 하였습니다. 그 당황하는 그 제자들에게 책망을 하셨는데 제자들은 이때 중대한 사실 하나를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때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 배 안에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배 안에 함께 있다는 사실을 이 제자들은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풍랑 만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 환난 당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침투할 수 있어요. 어려움, 역경 다 겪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환난은 피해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야, 너 면제시켜줄게, 따로 면제시켜주지, 예외시켜주지 않잖아요. 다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그 풍랑을 만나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죠. 여기 보세요. 제자들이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그 풍랑 만나 주신 사실 분명히 함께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것을 까맣게 잊고 있어요. 예수님이 함께 그 배 안에 계시는데 운명 공동체가 된 것인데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건 그것이 안전지대인데 제자들은 불안해하고 당황해하고 있잖아요. 오늘 어디가 안전지대입니까? 예수와 동행하는 여러분이 있는 그곳, 그곳이 가장 가치 있고 보람된 그리고 안전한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내가 사는 지금 이 자리를 안전지대로 삼는 비결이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사는 그 삶 가운데서 내가 있는 그곳이 안전지대라는 것이 어떻게 분명하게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잖아요. 그것을 가리켜서 경건한 삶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을 다 제거하십시오. 주님 앞에 올 때마다 해결하지 못하고 돌아가는 죄가 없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 과거의 모든 죄, 현재 지금 죄, 미래의 모든 죄 다 죄를 깨끗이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요한일서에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것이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내게로 나오라. 눈과 같이 희어지게 하라고 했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너의 죄를 옮겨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기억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의 보혈의 피로 이 시간 깨끗이 씻김 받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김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누군가를 미워하며 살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쓴뿌리 견고한 진들이 모두 물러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가 감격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찬양을 드려도 찬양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예배의 영광을 체험하는 예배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곳이 경건의 자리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안전지대를 어디서 찾았습니까? 오직 경건한 삶을 사는 것뿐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방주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방패로 우리를 지키시고 날개로 우리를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한 언제나 그곳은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최고의 안전지대는 우리가 경건하게 하는 삶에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안전지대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곳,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곳이 바로 최고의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에겐 영원한 안전지대가 있습니다. 궁극적인 안전지대가 있습니다. 그곳은 어딜까요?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일 년 동안 보십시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퍼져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디에 가면은 안전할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 어디 나라에 가도 안전하겠습니까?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계시록에 보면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만이 사망이 있고 애통이 없고 질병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슬픔이, 절망이, 흑암이 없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사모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얻으려고 소유하려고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하늘나라의 시민이 된다는 것, 이것은 정말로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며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귀한 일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늘 시민이 된 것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도 아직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일은 천국 안전지대를 확보하고 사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의 안전지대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전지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안전지대입니다. 우리들이 있는 그 자리, 그곳이 정말 안전지대인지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그곳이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생이 마지막 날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영원한 안전지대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